답답하죠, 캐디님?
찍지 마세요. <laughs>
벙커에 만약에 들어가잖아.
네네. 그럼 꺼내줄 거예요? 아, 나 갑자기 승부욕 돋게 하네.
자, 안녕하세요, 골프반장입니다. 오늘 우리 오션 월드에 왔는데, 아, 오션월드랜다. <laughs> 죄송해요. 오션월드가 아니라 스카이72 오션 코스에 왔는데, 여러분. 오늘 골프 치러 왔고요. 수영하러 온 거 아닙니다. 오늘 게스트로 우리 같이 저와 골프를 쳐주실 우리 헌터커피 소개합니다. 아, 헌터커피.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헌터커피님, 그리고 또 저의 영원한 단짝이자 저의 영원한 꼬봉 우리 부반장 변자일 모셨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예.
자일자일 변자일.
아우, 안녕하세요.
잘생긴 변자일.
오랜만입니다.
아, 근데 코에 뼈딱지가 났네요.
네, 아, 요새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술을 많이 먹었더니 코에 뭐가 났어요.
자, 아무튼 저희 셋이서 대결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얼마나 잘 칠지, 누가 1등 할지 과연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오늘 홀 정보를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 오션 오시면 라베 찍을 수 있습니다. 화이팅! Good shot!
와.
와, 이번 제대로 맞았는데? 근데 벙커가 여기는 그거예요.
네.
웨스트 벙커라는 건데 클럽을 벙커에 대고 막 스윙을 해도 되는 벙커예요.
네네네. 레알?
레알. 몰랐죠?
네.
벙커가 아니에요, 저거는. 사실은 그냥 맨 땅이라는 거야. 벙커는 뭐다? 해저드와 동일하다. 벙커는 해저드예요. 저는 70m 정도 남았는데 핀으로 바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프라서 헤드를 살짝 열고 칠 거예요. 와, 어디로 가니? 여러분, 이런 잔디 한번 보여주세요. 잔디, 이런 잔디는 퍼터를 해도 됩니다. 캐디님, 여기 퍼터 많이 하죠? 네, 엄청 많이 합니다.
네, 엄청 많이 하죠.
깽짱러이 해요. 아, 야, 감사합니다.
네.
오, 속도 좋아요. 속도 좋아요. 속도 좋아요. 와, 오늘 헌터커피. 이야, 나이스. 멘탈 흔들리죠? 아주 캐디님 한숨 푹푹 쉬고 있어요. 답답하죠, 캐디님? <laughs> 야. 아, 나이스.
아, 좋았네.
그래도 잘 막았습니다. 여러분, 골프는요, 최소한 1시간 전에는 도착을 해서 이렇게 퍼팅도 연습하고.
여기 300m 파4홀이에요.
네.
우리 중간에 실개천 있어가지고 실개천까지 캐리 210 넘어야 돼.
네. 오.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해저드 들어가서 장타자들은 210만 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오늘 좀 티 박스가 좀 앞에 빠져 있는 거죠?
네. 아니, 원래 300m인데 평상시에는 블루티로 빼놓는 거예요.
네.
화이트 티가 원래 300이에요.
그렇구나. 그러면은 200m만 쳐야 되네요.
네.
알겠습니다.
Good shot!
감독님, 제 한번 <laughs> 찍어주세요.
형, 저 벙커, 벙커. <laughs>
<laughs> 야!
네? 형, 천천히 오세요.
<laughs> 아니, 제 긴장 많이 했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 오, 터치감 좋다.
잘 친 것 같은데? 아, 라이가. 야, 큰일 났다. 살짝 왼쪽 보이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와우! 야, 형 미쳤다.
봤어? 아.
아.
야, 아깝다.
아우, 아깝다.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나이스 퍼팅.
나이스.
겸손하시네요.
여기는 어떻게 쳐야 되나요?
아니, 여기 오른쪽으로 해저드 있으니까 여기 꼭 훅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네.
근데 지금 핀이 간판 쪽 왼쪽에 있으니까 그냥 간판 보고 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무조건 우측으로 밀리면 해저드에 들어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미스를 해도 왼쪽으로 미스를 해야 되고요.
알겠어. 오, 오, 뒤로.
뭐야?
핀보다 약간 왼쪽을 겨냥해서 조금 임팩트에 좀 강하게 쳐보자. Wow. Shit. 아, 이것도 안 돼. 카트 도로 맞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다행이야. 오, 씨. 오, 다행이다. 네. 아니, 공도 못 치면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난 그래도 소중하니까.
아, 역시 이거 발롱블랑인가요?
아니요.
아, 발롱블랑 선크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laughs> 이거 엄마가 준 거예요. 가위라고. <laughs> 가위 사랑합니다. 스폰해주세요.
오, 되게 좀 편해 보이네.
가위.
자, 여러분, 장갑은 고릴라 장갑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진짜 고릴라 장갑 짱이에요. 치고 대박. 아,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살짝 기네요.
아깝다.
나이스.
아, 아깝다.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가위 바른 저 파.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벙커 사이에다가 벙커에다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드라이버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일단 거의 그린 주변까지 다 갈 것 같으니까 세게 쳐볼게요.
떴어.
아, 근데 약간 좀
어떻게 된 거지?
살짝 뭔가 머리 훑듯이 맞은 것 같은데?
나이스 벙커.
Good shot!
아!
아, 이것도 좋아요.
IP.
아, 안전하게 갔어요, 안전하게.
약간 체중이 흔들렸는데 잘 갔죠?
아, 좋아요, 좋아.
아, 카메라 가렸어, 나. 아, 이 방송 바보. 이게 지금 거리가 한 260 정도가 그린 초입이잖아요.
거리가 좀 짧아.
이럴 때는 one on 써 보세요.
아니 뭐.
일단은 뭐 질러야죠, 남잔데. 뭐 잘라가시나요, 혹시?
벙커샷 자신 없어요?
네, 저 벙커샷.
아, 뭐 USGTF 프로님이 왜 그러세요?
컷.
<laughs> 캐디님, 얘 프로야. 모찌 프로인데. <laughs>
괜히 지금부터 잘 쳐볼게요. 아, 나 갑자기 승부욕 돋게 하네. 한 67m 정도 나오는데 54도로 약간 컨트롤 샷으로. 어? 방향 잘못했다.
약간 오르막에 이거는 그냥 무조건 갖다 붙여야 됩니다. 아, 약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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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좋은 것 같아요. 아, 오케이. Nice par. 퍽 하고 나가네. 오케이. 아. 자, 여기는 파5인데요, 여러분. 좀 찬스의 홀인가요? 기회의 홀인가요? 어떤가요?
회원님은 찬스일 수 있는데 거리 안 나신 분들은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지금 블루티 빨라고 있어가지고 넘기시려면 지금 carry 235m 쳐야 되거든요.
아, 235m.
네.
저는 도전하겠습니다.
네, 회원님들은 다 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제 200이나 210 가시는 분들은 네, IP 보고 치는 게 제일 좋죠.
IP 방향 보고.
어차피 IP에서도 넘어가는 거 문제 없어요.
아, 오케이.
네.
그러면 저는 드라이버로 벙커에 들어가더라도 왼쪽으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나비 한 마리가
넘어갔어.
샤!
와, 기가 막히게 넘어갔다. 야, 뒷벙커까지 가겠는데요? Wow, nice. Good shot, good shot.
와, 이 형님들이
진짜 잘 쳤다.
와, 나이스. <laughs> 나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씨. 좀 덜 맞아가지고 깜짝 놀랐어. 와, 씨, 안 올라가는 줄 알고.
그럼 형, 저도 절로 질러야 되나요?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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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라. 거기 벙커에 만약에 들어가잖아.
네네. 그럼 꺼내줄 거예요?
그래도 꺼내주기는 <laughs> 당황스럽게 하네요.
네.
<laughs> 꺼내주기는. 야, 그냥 손으로, 야, 그냥 가져가서 그냥 이글 해.
그러면 저는
아니, 그냥 벙커에 들어가도 피칭이나 8번 갖고 잘라도 무조건 넘어가니까 무조건 질르세요. 그냥.
형 들어가 안 걸렸어요.
아, 괜찮아요. 가시죠. 요번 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여기로 오면 여기서 해저드까지 넘기는데 또 한 170m 정도 되니까 사실 벙커에 들어가더라도 페어웨이 벙커를 자신 있게 칠 수 있다면은 벙커 쪽으로 지르는 게 낫습니다. 저는 그래요. 공략법이 저는. 그러니까 여기 이 정도 벙커니까 그냥 바로 칠 수 있어. 넘어가는데 100m도 안 돼. 80m야 뭐 넘어가는데. Good shot. 기가 막히. 아, 왼쪽. 좋아, 좋아, 좋아.
바람 때문에.
아, 좋아. 야, 완전 좋아. 안 돼. 야, 너무, 너무 좋았어요. 아, 씨.
이쪽으로 안 나. 기름 지나.
우측 생크 나서 벙커 갔어요. 페어웨이 벙커 70m인데 그냥 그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형 근데 벙커를 진짜 잘 쳐요, 용관이 형은. 와, 저 벙커 스핀 먹는 거 봐요. <laughs>
근데 저기가 퍼터가 안 되잖아. 에이, 저거를 집어 넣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여러분. 야, 괜히 그러니까 골프 나대면 안 돼. 세컨도 치기 전에 버디 할 생각하고 앉았으니, 와, 아휴, 답답하지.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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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아, 나이스 버디.
조금 잡혔네.
야, 세다. 큰일 났는데?
나이스 파! 야, 형님 나이스 퍼팅. 잘 맞았습니다. 야.
자, 6번 홀에 왔는데요, 여러분. 지금 티가 조금 많이 앞에 빠져 있어요. 원래는 저 뒤에서 치면 공략 지점이 어떻게 되냐면은 저 IP보다 약간 우측으로 쳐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제가 볼 때 시니어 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시니어 티에서 칠 때는 저기 지금 우측에 보이는 소나무하고 벙커하고 그 사이 중간으로 딱 가면 좋을 것 같고, 해저드 넘어가는데 200m 정도 돼요. 근데 지금 약간 훅바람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쳐도 왼쪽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구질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질러 버리겠습니다.
보이는 벙커를 보고 페이드를 그 자신감 있게.
야, 그만 돌아야 돼. 그만 돌아야 돼.
너무 많이 걸었나요, 페이드를?
아, 대져버렸어요.
Good shot!
자이라, 여기서는 무조건 페이드를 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걸리면 걸릴수록 계속 멀어지잖아. 그러니까 이런 홀은 무조건 페이드를 치면 안 되고 드로우를 치거나 스트레이트로 치려고 해야지. 반대로. 왜냐면 실수를 해도 왼쪽으로 당겨야 살잖아. 여기는 우측으로 깎이면 깎일수록 무조건 죽는 홀이야. 여기서 페이드 치면 미친이야. 정신병자지. 정신병원 가야지.
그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미안. 쏘리.
아, 살짝 당겼다. 아, 얘 컨트롤 샷 하려다 보니까 좀 당겼네.
나이스!
오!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깝다.
오케이, 버디.
아, 감사합니다. 좋은데? 좋은데? 와, 나이스!
아,
조금 짧아. 자, 홀아웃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우, 오케이.
아, good shot!
Good shot.
페어웨이 맞았으면 저까지 가면은 완전 좋은데, 아, 지금 캐리가 200이 나와야 돼요. 근데 러프에 공이 좀 잠겨 있어서, 야, 미치겠네. 야, 꼬셔. 야, 그냥 3on 가서 버디 하나 더 하는 걸로 어떻게 그렇게 할까요? Two on 싸요? 우드 주세요. 5번 우드. 야, 씨. <laughs> 나 사실은 우측 무서워서 왼쪽으로 쳤거든. 근데 페이드가 걸려야 되는데 스트레이트로 갔어. 오! 들어가! 들어가! 아! 야, 이거 벙커샷 붙여야 되는데. 아, 헌터 형 너무 잘 쳐놨는데.
잘 쳤다. 아, 좀만 더.
아, 스핀 너무 잘 먹었네.
조금만. 힘내.
와우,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우!
와우, 깝다.
아, 더 봤어야 되네. 아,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여기요. 여기 무조건 핀보다 왼쪽에 보이는 선풍기 보고 치셔야 돼요. 앞핀이라서 우측으로 밀리면 언덕 내려가시면 또 끝까지 내려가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프로치 할 때 짧으면요, 다시 내려가요.
네, 알겠습니다. 캐디님이 지금 선풍기를 보고 치라고 하니까 약간 슬라이스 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파3인데 158m 선풍기 보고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훅만 안 걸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잘 쳤다.
야!
와.
선풍기 방향인데 바람이 하나도 안 타네?
선풍기 안 틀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어, 잘 들어갔다. 홀인원?
야!
홀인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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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1m. 와.
Nice! 아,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저 살짝 짧았네요.
Nice 버디. 아, 버디, 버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ice. 위기에 지금 돌입하고 있는 우리 헌터형. 헌터커피, 쌍커피. 요번 홀에 쌍커피가 터질 수 있을까요? 자, 내리막 hook lie. Hook lie! 아우! 자, 진행상 오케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번 홀은 왼쪽에 해저드가 들어와 있는데 한 200, 한 10에서 20 정도면은 해저드에 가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IP보다 약간 우측, 그러니까 벙커 우측 끝 정도에서 드로우 구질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good shot! 야, 제대로 때렸다, 이거 진짜. 와.
아니야, 완전 잘못 맞았어.
어, 그래요?
응. 드로우 걸렸어. <laughs> 아, 살았어. Good shot, good shot. 야,
아, 스트레이트가 아니고 스트레스 받네. 살짝 당겨진 것 같은데. 아, 네.
들어간 거 아니야? 들어가지 않았죠? <laughs> 야, 이거 붙었겠는데? 핀발! 오! Wow, nice 버디 찬스! 아. 야, 이거 하나 넣으면은 전반을 언더파로 끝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기 2개, 버디 2개로 2분을 치고 있는데 마지막 홀 이거 넣으면 후반을 좀 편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laughs> 오, nice par.
감사합니다.
Nice par. Nice 버디, 버디, 버디. 아우. 오케이.
나이스 버디! 오!
아, 감사합니다.
와, 전반 형 언더로 맞힌 거예요, 그럼?
아, 나이스 버디! 자, 후반 go!
오! 나이스 버디. 오!